안녕하세요. 모빌이에요. 오늘은 모루, 다른 말로 털철사라고 하죠.
오늘은 모루를 이용한 5가지 놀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주의사항 정말 중요해요. 자, 우리가 여러 가지 놀잇감을 만들 건데 그 놀잇감을 먼저 아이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 먼저 모루를 먼저 제공하세요. 아무것도 가공되지 않는 원재료인 이 모루를 아이가 만져보면서 호기심과 궁금증 그리고 이 재료의 특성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 자, 우리 모루는 부드럽죠? 그리고 쉽게 구부러져요. 그런 특징을 아이에게 이야기해주면서 자유롭게 탐색해보는 거예요. 탐색이 끝났다면 자, 이제 첫 번째 놀이를 소개할게요. 자, 첫 번째 놀이는요, 우리 집에 흔히 있는 조리도구, 구멍이 있는 조리도구를 이용해서 이 모루를 끼우면서 노는 거예요.
저희 집에는 찜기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찜기 하나씩 있으시죠? 그래서 구멍이 있는 조리도구 어떤 거든 상관없고요. 아이랑 번갈아 가면서 끼워보거나 아이 스스로 끼웠다 뺐다, 구멍에 넣었다 뺐다 하면서 모루 자체에 대한 또 탐색을 계속 이어가도록 해주세요. 구체적인 형태를 만들 수 있는 아이라면 먼저 계획을 해서 어떤 것을 만들어야겠다 하면서 천천히 만들어도 되고요. 그렇지 않다고 해도 괜찮아요. 두 번째 놀이는 모루 도장 만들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아이랑 상의해서 도장을 만드세요. 그런 다음 물감을 묻히고 하얀 도화지에 쿡쿡 찍어보면서 멋진 그림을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는 모루를 짧게 잘라보시고 페트병 있죠. 페트병에다가 모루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으세요. 그리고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자석을 이용해서 모루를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리저리 움직이고 그런 다음 물을 집어넣어 보세요. 물 싫어하는 아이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물을 넣으면 왜곡이 되어서 더 재미있을 거예요. 자, 네 번째는 우리 재활용품을 이용하는데요. 저는 집에 재활용 상자를 이용했고요. 휴지심이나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상자에 색종이 여러 가지 색깔의 색종이를 붙여요. 그리고 구멍을 뚫고 여기에 모루, 색색깔의 모루를 집어넣어 보면서 색깔을 매칭하는 거예요. 색상뿐 아니라 다양한 주제로 매칭이 가능해요. 자, 다섯 번째는요. 드디어 모루 낚시놀이에요.
자, 낚싯대 만들기 영상에 보이시죠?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집에 있는 나무젓가락 같은 걸 이용해 보세요. 그래서 실로 고정하셔가지고 끝에 클립을 매다세요. 그리고 클립을 매달은 다음에 거기에 초강력 자석을 붙이면 낚싯대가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바닷속 친구들을 만드는데요. 그거는 제가 바로 전에 유튜브에다가 올려놨어요. 바닷속 친구들 만드는 자세한 방법을 영상에 올려놨어요. 자, 이제 실전 놀이 영상 공개합니다.
어? 어머, 거북이다.
자, 제 목소리 들어보세요.
그치? 이걸로 그럼 엄마처럼 반신하자. 바닷물을 넣어줄까? 물속 친구들은 물이 있어야 숨 쉴 수 있어요. 물 줄 거야?
네.
물속 친구들한테 물 선물해주세요. 자, 은호가 또 잡아볼까? 와, 은호가 와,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네. 바닷속 친구들은 물속에 들어가야 숨을 쉴 수 있단다. 와, 여기 조개도 있다, 조개. 첨벙첨벙. 와, 어머머, 미역도 있네. 엄마도 낚시해도 돼? 세수해요? <laughs> 세수해요? 그럼 우리 이제 목욕하러 가자. 응? 물속 친구들 같이 내려갈까? 잡고 갈 거야? 엄마가 통째로 옮겨주려고 했는데 은호가 통에 담아가지고 물속 친구들이랑 같이 목욕하자. 바닷속 친구들 퐁당 해달라고 그랬어요. 엄마가 그러면 한 마리, 두 마리, 퐁당! 그리고 세 마리, 세 마리, 퐁당! 친구들은 물속에 퐁당 들어가서 재밌게 바다 여행한대. 아래로 아래로 바다 탐험들 건너 은호는 어디로 낚시를 건너 가신다. 모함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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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속에 살고 있을까? 먼저 해파리 그리고 물고기.